네, 마스터티비의 스위밍힐입니다. 얼마 전 후지와라 하지메의 성우 발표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하지메와 마찬가지로 총선에서 높은 성적을 보여주면서 성우 배정이 확정된 키타미 유즈의 성우 배정 소식입니다. 키타미 유즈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제일 회 마라톤 이벤트 별이 내리는 크리스마스에서 모치즈키 히지리, 사쿠라이 모모카, 미우네 미우, 이무라 세츠나, 이브 산타클로스와 함께 등장하였고 가끔 농땡이도 부리고 재밌는 것을 좋아하는 밝고 장난기 많은 아이돌입니다. 등장 시기가 이렇다 보니 프로듀서와의 만남이 크리스마스의 운명적인 만남이었다고 이야기하는 등 여러 인상적인 모습이 각인되었고 초기 총선에서 순위권에 없었지만 삼 회 삼십팔 위, 사 회 삼십일 위를 기록하며 서서히 인지도를 쌓아 올라왔고 이천십육 년 오 회 총선에서 중간 순위 삼 위를 기록하며 요리타 요시노와 함께 성우 배정이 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총선에 이름을 올린 적 없었던 오 회 총선 최대의 이변의 주인공 사토신의 역습으로 최종 결과 패션타임 내 사 위로 밀려나면서 정말 아쉽게 성우 배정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게 일 년 뒤인 육 회 총선에서 보란듯이 패션타이 이 위, 전체 순위 오 위를 기록하며 오랜 시간 끝에 성우 배정을 확정짓게 됩니다.
プロデューサーさん、お疲れさん。ふふん。今日の撮影、サクサク進んだね。スタッフさんの腕と、プロデューサーさんの仕切りのおかげかな。うんうん。あとは、あたしが成長した証とか。なんて。あたしは割と最初っからこれくらいできてなかった？プロデューサーさん聞いてる？
유즈를 맡게 된 성우는 일본 내에서는 독특한 이름을 가진 타케다 라리사 타고이며 아직까진 주요 출연작이나 경험은 적지만 아이마스 계열에서 활동하는 성우가 많은 아임 엔터프라이즈에 소속된 성우인 만큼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이번 기회로 키타미 유즈가 속한 유닛 프릴드 스퀘어도 많은 관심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이상 마스터티비의 스위밍 힐이었습니다.
プロデューサーさんのおかげじゃん。 <laughs> ありがとう。